우리나라의 예순여섯 살 이상 은퇴 연령층의 상대적 빈곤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오십 년대에는 열 명 중 네 명이 육십오 세 이상인 노인의 나라로 변합니다.
곧바로 빈곤층으로 전락하는 사회적 병폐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클럽은 지역사회에서 전문 인력과 시설을 갖추고 지역의 자원을 활용해 노년기에 접어든 은퇴자나 노인을 대상으로 각종 활동과 알맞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입니다.
국내산 미꾸라지를 직접 손질해 추어탕을 제조 판매합니다. 가게 운영을 통해 여러 사람을 만나 이야기하고 하루하루 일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남구 내 교통사고 다발구역에서 교통사고 예방 캠페인과 교통안전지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남구의 교통사고가 감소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카페에서 한 명의 바리스타로서 커피와 음료를 제조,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레시피를 보고 만들며 손님과 대화를 하면서 젊어진 기분이 듭니다.
독거노인 등 지역 내 가정을 방문하며 안부 확인과 가사를 도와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활동을 하면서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지고 어르신들에게 도움을 주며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화초를 가꾸고 판매한 수익으로 안정적인 일자리를 확보하고 있으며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대에 맞추어 발전할 수 있는 참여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시설에 파견되어 이용자들의 생활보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희망의 집에서 독거 노인을 위한 도시락 포장을 도우면 노인 일자리를 통하여 사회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우리는 참기름을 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러 오시는 분도 다양하게 많으시고 어, 대화하면은 웃을 일도 많고 또 건강해지고 해서 보람을 느끼고 저희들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 남구 시니어클럽은 다양한 사업단 활동을 통해 사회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노인의 삶의 질을 높이면서 경제, 건강, 역할 상실, 고독과 소외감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일석사조의 참여복지 정책을 실현하고 있습니다.